툭. 챔벌린 보이죠? 챔벌린. 와우. 하이 큐. 여파 유하. 자, 사일사일 포메이션 강의를 하나 아, 들고 왔습니다, 여러분들. 사실 이거는 제가 만든 지 좀 됐는데 안 올렸더라고. 이 사일사일하면 사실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게 정말 토 나올 듯한 두 줄 수비. 저 같은 경우에는 중미 침투, 그걸 어그로 삼아서 사이드 쪽 공간 연 다음 사이드 미드필더에게 볼을 연결해서 거기서 또 크로스나 cutback 심리전 할 수 있는 전술을 들고 나왔습니다. 원톱에는 보통 이제 피지컬 좋은 공격수, 약간 제공권도 있으면서 몸싸움을 버텨줄 수 있는 애들 있죠. 날강도 그렇죠. 그런 애들 써주시면은 사일사일에서는 제일 좋아요. 다른 원톱들과는 다르게 사일사일에서의 원톱은 좀 내려와요. 그러니까 원톱이 좀 볼을 소유하고 버텨줄 수 있는 피지컬 유형의 공격수가 있을수록 이 투중미가 침투를 하면서 백포라인의 사이사이 하프 스페이스 침투를 만들어내면서 우리 쪽에 있는 사이드 미드필더들이 이 풀백이 안쪽으로 좁히면서 생겨난 사이드 공간을 노려주고, 그러려면은 애초에 원톱이 약간 볼을 소유하는 데 있어서 장점이 많이 있는 선수들을 쓰는 게 좋겠죠. 중미는 back to back, 그러니까 하프 스페이스, mezzala, 스피드와 킥력. 여기서 킥력은 중거리 슛입니다. 사이드 쪽 사이드 미드필더는 드리블 체감 좋고 속력 빠르고 크로스 수치가 좋은 애들. 수비형 미드필더는 좀 수비적인 라인을 잡아주는 애들. back to back이 아니라 이제 진짜 수비적인 라인을 잡아주는 애들. 그래서 어차피 중미랑 사이드 미드필더들이 침투각은 잡을 거라 원수미에다가는 어 좀 수비적인 포지셔닝을 할 수 있는 애들. 여기서 원톱에게는 뒤침 수비 라인 압박 중앙의 위치, 요 중앙의 위치와 뒤침을 걸어주면서 얘가 침투를 off the ball 상황에서 열심히 하는 사람들은 웬만하면 안 나와요. 중앙 공간을 최대한 활용해주는 형태로 중미들이 원톱에게 양옆으로 침투하는 그림들은 여기 있는 공격 가담으로 만드는 겁니다. 그 뒤에 중미들이 하프라인 넘어서도 상대방 진영까지 쭉쭉 이 침투각을 이어가게끔 하는 것은 요교 과감한 패스 육십칠 이상을 만들어주시면 돼요. 양쪽 측면에 있는 사이드 미드필더들 측면의 위치와 항상 수비 지원만 걸어줍니다. 기본적인 동선을 좌우 스프린트 항상 수비 지원 걸어준 것도 수비 시에 이렇게 미드필더들과 함께 두 줄 수비가 갖춰질 수 있게끔, 그리고 원수미에게는 공격 시 후방대기, 수비적인 포지셔닝 좀 잡아주는 거고요. 자, 양쪽 풀백은 후방대기 걸어주면서 개인 전술을 이렇게 마무리합니다. 자, 그리고 팀 전술에서는요, 조직 조직 놔주고 여기서 그냥 적당한 칠십오, 육십 정도의 전기에 속도 패스 설정해 주신 다음에 아, 방금 전에 말씀드렸던 요것만 지켜주시면 돼요. 과감한 패스 육십칠에서 칠십오 정도 사이로 놔주시고 크로스를 긴 크로스로 놔야 됩니다. 사이드 미드필더들이 이 공간, 이 공간을 침투하면서 크로스 각이 잡혔었을 때 중앙에 있는 중미들과 원톱 이런 식으로 중앙지역 문전에서 크로스를 받아먹을 수 있는 위치 선정이 나옵니다. 조직 조직을 놓는 이유는 개인 전술과 팀 전술을 각자의 포지션에서 잘 이행할 수 있게끔 조직 조직을 놓는 거예요. 자, 해서 요거는 원톱인 아구에로에게 볼이 가면은 큐에스를 제가 누른 것도 아닌데 램파드랑 덕배 같은 애들이 이렇게 들어와 줍니다. 중앙지역에서 이렇게 볼을 놀리는 사이에 상대방 풀백이 좁히면 사이드 쪽 공간에 큐떡을 찔러주시면 돼요. 자, 수비할 때는 원수미 커서 잡고 원커서 위주로 이렇게 수비를 해주시면 되겠고요. 자, 원톱 주면 사이드 쪽 스털링을 떼어주죠. 그리고 위아래 지금 보이시나요? 덕배랑 로드웰이 또 침투해주고 사이드 쪽 길게 찔러주면 역시나 사이드 미드필더인 베실바에게 볼이 투입되면서 이런 식으로 문전까지 한 두세 번의 패스만으로 공간 공간마다 애들이 침투를 해주다 보니까 패스 찔러줄 때가 상당히 시원시원하게 들어가죠. 자, 수비할 때는 중앙, 지금 보시면 위, 그 전체적인 경기장을 봐주시면 거의 두 줄 수비예요. 자, 원톱 주고 아래 램파드 위에 덕배 들어가 주죠. 그럼 얘네한테 준 다음에 이렇게 사이드 쪽에 전개를 해주셔도 되고 풀백에 좀 자리를 잡고 있다. 전환 플레이를 통해서 다시 그 구도를 만드시는 겁니다. 해주시면 이렇게 풀백이 좁히죠? 그러면 자연스럽게 이런 식의 크로스 상황이 생겨요. 상대방 풀백이 우리 하프 스페이스 공간으로 침투하는 선수를 막다 보면 좁힐 수밖에 없고 그 사이에 사이드 미드필더들에게 생긴 공간으로 큐더블유나 더블유 준 다음 크로스 마무리. 자, 아구에로 주면 또 침투를 해줍니다. 그러니까 엘씨엠, 알씨엠 애들이 양옆으로 볼을 받으러 와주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고립되는 상황도 없이 계속 전개를 해나갈 수 있고, 이런 거, 이런 거 역크로 올려도 요즘에는 역크가 잘 들어가기 때문에 이런 식의 크로스를 통한 마무리도 충분히 가능해요. 크로스 타이밍이 뭐 자연스럽게 열리죠.
Et but pour Manchester City à la
계속 기다리면서 수비를 해주시면 상대방의 실수가 나올 때가 있습니다. 자, 역습 갈 때 잡고 여기서 또 위아래 쭉쭉 올라와 주죠. 아래쪽 뛰는 거 보이시나요? 이런 거를 스루패스 찔러서 정크를 여기서 올릴 수 있으면 이렇게 올려줘도 되고, 아니면 아까처럼 뒤쪽으로 접어서 이렇게 역크 상황으로 만들어서 올려주시면, 자, 아구에로 주면 또 위아래로 침투해주죠. 하다 보니까 풀백이 우리 안쪽에 들어가는 애 막으려고 하다 보니 이런 식으로 사이드 쪽 공간이 비고 또 한 번 역크. 기가 막히게 침투각이 나오죠. 지금 역크 두 방으로 이런 식의 그 공격 패턴이 나올 수 있다는 거. 역크를 쓰기에는 사일사일 만한 포메이션이 없습니다. 사일사일 혹은 사둘둘 하나하나 이 두 개 정도가 있을 텐데 사일사일이 좀 더 깔끔하죠.
temps additionnel, deux minutes.
그리고 이런 침투각을 통해서 만약 공격 전개가 좀 힘들어지는 타이밍이 와도 그냥 경기장 넓게 쓰고 있는 애들이 있기 때문에 얘네 통해서 쭉쭉 전개 나가시면 됩니다. 램파드 침투해주죠. 상대방 풀백 좁힌 거 보이시죠? 사이드가 그냥 열립니다. 그래서 이렇게 두고 있다가 역크 타이밍 잡아서 올려주고 아구에로는 침투해주고 풀백이 좁히겠죠? 안 좁히면 중앙에서 이렇게 중미들 들어온 걸로 이런 식으로 중앙에서 승부를 보셔도 돼요. 사일사일 이 포메와 이 전술을 쓰시면 역크 타이밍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명확하게 이해가 되실 겁니다. 수비할 때는 미드필더 세 명 써서 중앙의 공간을 하나하나씩 잡아먹어주면 자연스럽게 수비는 그 간격 유지가 되실 거예요. 역크로스에서의 게이지는 한 칠십에서 칠십오? 자, 아구에로 주니까 아래 덕배 침투하고 풀백이 저거 쫓아가는 거 보이시죠? 바로 스털링한테 기회 나죠? 그리고 역크 타이밍 여기서 잡아가시면 됩니다. 이게 몇 번 쓰다 보면 상대방이 이 크로스에 대한 방어를 이제 하기 시작할 거고, 그러면 중앙 지역 파면 되는 거예요. 자, 중미 주니까 상대방 이 왼쪽 오른쪽 풀백이 안으로 좁히잖아. 그죠? 그럼 잡고 역크. 요거는 이제 슈-, 계속 뭐 원톱 주면은 애들 살아, 살아 움직이는 거 보이실 거예요. 덕배 들어가고 로드웰 들어가죠? 주면 어, 풀백이 안 붙어? 그러면 여기 중앙 중미들 침투 이런 걸로 승부 보시면 되는 거예요. 가자. 원톱 주고 위아래 침투 올라와 주고. 아, 이쁘다 그림. 투투 추아. 아, 너무 급했나요? 그렇지. 여기서 계속 한번 지공이 되면은 여기 또 만들면 되는 거야. 어떤 걸? 원톱 주면 애들이 움직이는 걸. 주고. 그렇지. 아, 이거 서서 막네. 핸더슨 이거지. 쫙쫙 사이드 벌려주고요. 핸더슨 침투하면서 마무리.
Fourth official has indicated at least two minutes of added time.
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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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래쪽. 그렇죠. 당겨서 힐 플립 당겨주고 길게 베이날둠 까비 주고 피르미누 나이스. 핸더슨 이거지. 여긴 어디 공간? 살라 공간. 아! 아, 때렸어야 되는데. 가자 가자 가자미 땡 탈락.
툭. 챔벌린 보이죠? 챔벌린. 와우. 우와. 그렇죠. 사이드 찢어주는 게 아주 재미있는 전술입니다. 사일사일 최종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자, 원투백의 볼이 있는 순간 첫 번째 중미들의 양쪽 침투가 이루어집니다. 우리 중미들이 침투하는 것은 요 사이예요. 센터백과 풀백 사이. 오른쪽 풀백은 안쪽으로 이렇게 좁힐 거고 왼쪽 풀백도 안쪽으로 좁힐 겁니다. 그럼 그 사이에 생겨나는 어디 공간? 바로 이 공간. 요 파란색 공간으로 우리 사이드 미드필더인 선수들이 자연스럽게 측면을 먹겠죠. 그럼 그 사이에 이미 침투했었던 투중미랑 원톱까지 포함해서 이 세 명의 우리 자원들은 문전에서 크로스를 받아 먹어줄 수 있는 위치 선정이 이미 끝났을 거고, 요 공격 패턴들 여러분들에게 한번 알려드려 봤고요. 공유시켜 드립니다. 요 한번 저도 써보시고 영상 댓글에 여러분들 후기 많이 남겨주세요. 답변 드릴게요.